예, 반갑습니다. 저는 하주테크 대표 양재승입니다. 이번 금영 전시회에 저희가 공구연마기를 갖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공구연마기 자동 씨엔씨 연마기를 갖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갖고 나온 제품은 씨엔씨 자동 공구연마기입니다. 연마기는 end mill 두 날, 세 날, 네 날, 비대칭, ball end mill, 탭, 드릴 다양하게 다 쓸 수 있고, 또 하나는 저희 기계는 화면이 있으면은 터치하는 타입으로 정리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드릴을 수동으로 가는 그것보다 편하게 일률적으로 정렬하게 나올 수 있는 기계라고 봅니다. 저희 씨엔씨 자동 연마기는 end mill이 세 날짜리면 세 날을 누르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치수가 십 파이면 십 파이 맞춰서 프로그램을 리세팅하면은 작업하면 자동으로 눌립니다. 아, 예. 그림으로 화면에 두 날, 세 날, 네 날, 비대칭, ball end mill, 드릴, 알 각도 잡는 까지 화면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저희가 선택을 하고 싶으면 세 날 드릴 같으면은 세 날 드릴 잡고 하고 파이수 십 파이면 십 파이 작업하면 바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십 파이를 물렸을 때 그 세 날짜리 커팅 클리닝 하면은 스타트 누르면 작업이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regrinding 한번, 어, 그 기존에 있던 그 날을 다 제거하고 다시 한번 리, 리세팅하고 여기서 이제 치수를 정확하게 각을 잡고 들어갑니다. 음. 우리 뒷날부터 먼저 각도를 세우고, 이거 보시면은 저희가 순, 순으로 갈면은 일률적이지 않지만 씨엔씨 공구 연마기는 일정하게 치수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공구집에 전문으로 맡기는 것보다 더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희 자, 어, 자동 씨엔씨 공구 연마기는 일반 습식보다는 건식을 쓰고 있는데, 건식이라도 속도 제어를 하기 때문에 열 먹고 그러지 않기 때문에 그 습식보다는 주위가 깨끗하고 더 정밀한 상태입니다. 예.
이 기계의 특징은 카바가 있어서 안전하고 분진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통 탁상 연마기 가지고 작업하는 거를 이거를 대체해서 안전, 안전 작업에 설 수 있도록 저희도 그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원 자금 받을 수 있도록. 아, 예.